캐나다와 미국 간 무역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캐나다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2배로 올리고 온타리오주의 전력 수출 추가 요금에 대해 강력한 보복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으며 캐나다 국채 금리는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캐나다가 역사책에 길이 남을 큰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경고하며 상무장관에게 캐나다 철강 알루미늄 관세를 50%까지 인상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또한 캐나다를 미국의 5,000번째 주로 편입하는 방안을 다시 언급하며 통합이 이루어지면 모든 관세와 무역 장벽이 사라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 대변인은 온타리오가 미국에 대한 전력 공급을 차단할 경우 심각한 결과가 따를 것이라고 경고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전력 문제와 관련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로 인해 금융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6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고 다우존스 지수 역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캐나다의 5년 만기 국채 금리는 한때 2.6% 아래로 떨어졌다가 소폭 회복되는 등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는 캐나다의 고정금리형 모기지 이자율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은 향후 주택담보대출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캐나다산 목재에도 높은 관세를 부과한 바 있으며 이번 철강 알루미늄 추가 관세가 시행되면 미국 내 건설 비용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에도 부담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이러한 무역 분쟁이 지속될 경우 캐나다 중앙은행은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변동금리와 고정금리 모기지의 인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트럼프 행정부의 공격적인 무역 정책에 맞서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자유당 대표 경선에서 승리한 마크 카니 차기 총리는 미국이 신뢰할 수 있는 공정한 무역 합의를 할 때까지 캐나다의 보복 조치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온타리오 주지사 더그 포드는 임시적으로 전력 추가 요금을 철회하겠다고 발표하며 미국과의 협상을 위해 상무장관과의 회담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역 전쟁이 단기적인 금융시장의 혼란으로 끝날지 아니면 장기적인 경제 위기로 확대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강경 노선이 지속될 경우 캐나다의 경제 성장률 둔화와 더불어 글로벌 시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과연 캐나다와 미국의 무역 분쟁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그리고 캐나다 경제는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